일단은 내부에서 보시면 <clears throat> 선생님들 지금 작업을 잘 하고 계시는데, 제가 그 구조 어, 수업에서 제일 중요한 게 세 가지라고 말씀을 드렸죠. 항상 세 가지만 좀 생각해 주시라고. 첫째는 하중, 무게를 어떻게 하면 견뎌낼까, 그거를 잘 해야 돼요. 두 번째는 물 흐르는 물성을 고려하시라고. 물하고 싸워야 돼요. 물이 절대로 안 들어오게. 그래서 밖에 어제 그 이지실 작업하실 때도 밑에서부터 아래까지 하시는 걸 하시면서 물성이 왜 중요한지를 이제 생각을 하시고, 앞으로 계속 물성을 고려해서 밖에는 계속 그렇게 작업을 하셔야 돼요. 그 다음 세 번째는 바늘구멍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특히 단열 작업하실 때, 단열 작업은 기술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정성이에요. 아, 보시면 예를 들어서 여기를 작업을 해보면 이런 데가 다 떠 있었어요. <clears throat> 진짜 이렇게 작업하시면 안 돼요. 이런 데로 바람 어마어마하게 들어와요. 근데 이런 거를 이런 데도 다 마찬가지예요. 음, 작업을 하실 때 좀 신경을 써주셔야 돼요. 이게 어, 선생님들이 여기는 교육 현장이니까 교육에서는 올바른 걸 배우시고 올바른 걸 실습을 하고 나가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나중에 집을 지으실 때도 이렇게 되는 데서 다 하자가 이런 데서 발생을 해요. 그러면은 자, 이런 데 조금이라도 틈이 이 현장에서는 그냥 이렇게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저는 손가락으로 이렇게 넣어봤을 때 조금이라도 틈이 있으면 다 막아야 돼요. 그렇죠? 그러면 이걸 막을 때 어떻게 막느냐? 현장에서는 어떻게 막냐? 우리나라 사람들이 여기다가 제일 쉬운 게 뭐예요? 우레탄 폼을 그냥 쏴버려요. 엄청 쉽거든요. 그런데 생각을 해보세요. 우레탄 폼을 쏘잖아요. 처음에는 여기다 쐈다고 생각해요. 뭐 부-, 부풀어. 얘한테 영향을 줘요. 그리고 걔는 굽고 나면은 딱딱해져요. 경성이에요. 얘는 해보셨어요? 연성이에요. 경성과 연성은 사실 두 개가 어? 물과 나무를 같이 연결을 하는 거는 우리 상식적으로 용납이 안 되죠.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런데도 다 쪼가리들로 꽉꽉 채워 놓으셔야 돼요. 근데 채워 놓으시더라도 아까 또 제가 하면서 채워 놓으시라고 그랬는데 채우는데 이렇게 보면 겉에만 살짝살짝만 해놓고 <laughs> 안에까지 다, 안에까지 다 밀어서 꼼꼼하게 해주셔야 돼요. 이거 이렇게 해놓고 저는 선생님들 가신 다음에 전부 다 손가락 넣어가지고 다 확인해봐요. 근데 이렇게 하시면 안 되시고요. 특히 이제 중요하신 게 저런데 만나는 부분 웬만하면 안 자르고 통짜를 쓰시는 게 좋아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어차피 잘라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잘라서 붙인 거예요. 그죠? 저런 붙이는 면이 제일 중요해요. 저런 데서 제일 사고가 많이 나거든요. 근데 저런 데는 꼼꼼하게 붙이신 다음에 이제 움직이지 못하게 테이프로 저렇게 막아주시고, 어, 이제 남은, 이제 사실은 벽체 여기 단열 작업이 제일 어려워요. 왜냐하면 전선 같은 게 많이 지나가서. 저기도 좀 어려운 게 남았죠. 저런 것도 다 해서 아시겠지만은 전선이 지나가는 거를 그냥 저기에다 그냥 덮어버리면 나중에 물리면서 얘가 겉에서 맞았던 것 같지만 전선에 얘가 물려가지고 이렇게 되면서 사이가 다 떠버려요, 옆에가. 그러니까 저런 데도 다 따가지고 이렇게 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생각을 항상 하시는 거예요. 저기다 넣었을 때 바람이 어, 전선 이쪽으로 이쪽으로 어떻게 들어올까? 이걸 어떻게 막는 게 제일 좋을까? 정답이 정해진 건 아니죠. 어떤 방법이 제일 좋을까를 항상 생각을 많이 해보세요. 선생님들이 목조주택 현장에서 우리나라 목조주택이 지금 역사가 삼십 년밖에 안 돼요. 근데 지금 어쩌면 우리나라 목조주택이 제가 보기에 조만간에 망할 수도 있어요. 목조주택 사라질 수도 있다고 봐요. 왜냐? 현장에서 부실 시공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지금 해보셔서 아시지만 목조주택 이거 되게 쉬워요. 얼마나 쉬워. 세상에서 제일 간단한 공법이에요. 막 이거 붙여가지고 그냥 연결만 되니까 쉽게 생각을 하고 덤벼가지고 그냥 대충대충 짓는, 어디서 딴 데서 그 공사하다가 와가지고 이거 뭐 경량 목조, 에 별거 아니네 이러고서 막 해놓고서는, 자 보세요. 그 사람들이 했을 때 제일 여러 가지 하자가 많이 나고, 하자가 제일 많이 나오는 데가 제일 많이 나오는 소리가 그거예요. 이런 콘센트 옆에만 가면 춥대. 주인들이 날 그런 얘기, 목조주택은 왜 스위치 옆이나 콘센트 옆에만 가면 춥냐, 이런 데를 잘 처리를 안 해줘서 그런 거예요. 우리가 여기에 대실 때도 보면은 첫날에 기역자를 만들어서 나무를 댔잖아요. 근데 그걸 안 해놓고 그냥 이 철박스만 묻어놓고 뒤에 처리를 제대로 안 하면 거기서 찬바람이 엄청 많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요런 거 요런 거 하나를, 내 이 경량목구조가 정말로 좋은 공법이고, 왜 미국이나 캐나다나 뉴질랜드에서 구십오 퍼센트가 백오십 년, 이백 년 넘게 다 이, 이 형태로 집을 짓겠어요. 너무나 좋은 공법인데 제대로 안 지면은 아무 소용이 없겠죠. 모든 공법이 다 그렇지만, 어, 이런 건 선생님들께서 정성 들여서 하시면은 다 알 수 있는 거니까. 그러면 그런 의미에서 여기도 한번 보실게요. 이쪽으로 나와보시면 <clears throat> 우리가 첫날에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아까 강사님이 설명을 드렸지만 한번 더 설명을 드리면, 우리가 여기가 뭐냐면은 샤워를 해서 밑에 육가락을 해서 바닥에 물 이렇게 고이는 물이 일로 나갈 거예요. 보통은 공사할 때 이거 하나만 해요, 바닥에. 그런데 왜 이중으로 여기 하나 더 뚫어놓느냐. 지금 이게 돼 있는 거예요. 선생님, 지금 강사님하고, 어, 홍팀이었나요? 여기가 이 위에다가 이렇게 물매를 줘가지고 만들어 놓고 여기 위에다가 이제 뭘 할 거냐면은 방수 시트를 바를 거예요.
네.
그러면 방수 시트 위에 나중에 타일을 발라요. 그렇죠? 그러면 타일이나 어디서 나오는 물들이 혹시라도 나오는 물들은 다 이 바닥에 모여서 이 구멍으로 다 빠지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냐? 이거는 서양 애들은 이렇게 안 해요. 미국이나 캐나다 애들은. 그런데 우리나라는 목욕탕 구조가 어, 미국 놈들이랑 다르잖아요. 걔네는 건식이라 바닥에 물 뿌릴 일이 없어요. 우리나라는 바닥에 물 엄청 많이 뿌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초창기에 그때 말씀드렸던 삼십 년 전에 정발산에서 처음 목조주택 시작됐을 때 초창기에 한 십 년, 나중에 목조주택 이거 하자가 제일 많이 나온 데가 여기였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캐나다 목수들이 와가지고 이걸 해놓고 했는데 이거를 제대로 안 해놓으니까 우리나라 물을 워낙 많이 쓰니까 일로 물이 다 들어가가지고 밑에서 나무들이 다 썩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중방수로 나중에 집 지실 때, 어, 이제 설비 같은 걸 맡기면, 어, 그냥 타일 작업하면서 이거 해놓으면은 아마 열에 열은 이런 쓸데없는 거 왜 하냐고 다 그래요. 그런데 선생님들은 목조주택을 배웠기 때문에 이거는 너무나도 중요한 거니까 이중으로 이거 말고 따로 이렇게 막 세워놓은 물들을 이 한 곳으로 뽑는 거는 꼭 해주셔요. 특히나 일 층은 그래도 괜찮아요. 이 층에서, 이 층 화장실에 거기서 또 물이 떨어지기 시작하면 온 집에 다 이게 영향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나중에 집 지실 때 주의하셔서 하시고. 자.
조금, 조금 더?